진학 황제입니다. 제 공작고 친구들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보면 바로 공룡메카드 신제품 하딘 안킬로 그리고 하딘 트리오 배틀필드 세트 어마어마하게 많이 파는 곳이나 보도록 할까요? 오, 여기 뭐가 있나? 여기는 캡처카 아렌크로노 있어요. 오, 아렌크로노. 여기도 아렌크로노가 엄청 많다. 와. 여기는 티톤 티라노 일곱 개 박스가 그대로. 어, 여기 하딘 안킬로. 이, 이게 하딘 안킬로 다 들어있는 일곱 박스예요. 어, 일곱 개 들어있는. 와, 완전 박스. 이거 처음 봐. 엄청난데요? 자, 여기에도 타이노소 람베오하고 딜로포가 있고요. 자, 여기에는 어, 트리케라톱스 액션 피규어 트리케라톱스 있고요. 티라노사우루스. 오, 많다. 스테고사우루스 엄청난 인기네요. 브라키오사우루스 잘 나간다. 여기 브라키오사우루스 이렇게 많어. 여기는 캡슐 클립도 있고요. 여기는 카슈터 블루. 우와. 여기는 카슈터 레드. 오호. 여기는 카슈터 그린. 아, 이게 여기는 어, 타이니소 파키리노도 있고요. 파키리노. 오, 많이 있는데요. 여기는 사이카. 사이카도 이만큼. 오, 사이카 잘, 잘 팔리네. 여기는 딜로포. 오, 좋아요. 딜로포. 오, 뭐야, 인기 많아? 여기는 오탈모. 오탈모. 오, 오탈모도 꽤 많이 팔렸네. 보세요. 우와, 많이 있다. 여기는 스테고. 어, 스테고 좀 더 힘내. 여기는 플래시오. 야, 플래시오. 어, 다 물놀이 갔나봐. 없어, 없어. 여기는 프테라. 인기쟁이 프테라. 야, 최고 인기다, 최고 인기. 엄청나게 많이 팔렸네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 여기는 미크로. 미크로도 인기가 많네. 여기는 람베오. 음, 좋아요. 여기는 딜로포도 있고요.
이리 와.
여기는 알공룡 티라노, 알공룡 브라키오. 여기는 메가 티라노. 여기는 메가 트리케라. 여기는 메카드 레이더 알. 어, 메카드 알 레이더 여기 있냐? 여기는 공룡 메카드 레이더. 좋아요. 어, 그리고
와와, 이리와.
어, 여기 보세요. 하딘 트리오 배틀필드 세트요. 오, 하딘 트리오 배틀필드 세트. 하딘 안킬로 캡처카드 들어있고요. 홀딩 다이니소어 배틀필드 신제품이 두 개 들어있네. 타이니소어 딜로퍼 들어있고 람베 들어있고 카스트 레드 들어있어요. 총 다섯 개가 세트로 들어있는데요. 오, 이거 한 개를, 한 개만으로도 게임이 가능하네요. 오, 좋아요. 함께 외치자. 타이니소어 고! 우와, 엄청나게 크다. 자, 보니까 다양한, 어, 배틀 마스터 할 수 있대요. 오, 엄청난 구성에 재밌는 놀이가 가능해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 음, 이천십칠 년도 구월에 나왔군요. 좋아요. 우와, 많다 많아. 자, 그리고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가장 핫한, 자, 아렌 크로노 캡처카. 오, 잘 팔리고 있네요. 여기는 티톤 티라노. 티톤 티라노도 오, 인기쟁이. 여기는 네본, 데본느 니쿠스. 어, 데본느 니쿠스 좀만 힘대요. 자, 어, 여기요. 자, 여러분, 새로 나온 하딘 안킬로. 하딘 안킬로 아까는 하딘 트리오 어, 배틀, 배틀, 배틀필드 세트에서는 세트로만 사서 비싸게 샀다면 이거는 조금 더, 어, 이렇게 하딘 안킬로만 따로 해서 살 수 있어요. 하딘 안킬로는요, 얘가 바로 안킬로예요. 오, 안킬로. 왠지 금붕어 같다, 금붕어. 빨간색 금붕어 같네요, 느낌이. 어, 안킬로는 등 뒤에, 등 위에 이렇게 뿔 같은 게 나 있고, 꼬리에 곤봉 같은 거 달리고 있어요. 접어가지고 캐시노 보관할 수 있고요. 얘가 바로, 어, 하딘이에요. 어, 하딘은 지금 이 군용 트럭처럼 생겼는데, 어, 여기서 이 안킬로가 발사된다 이거죠? 메카드 세 장이 되고, 오, 미스테리하고 하, 냉철한 하딘, 제이의 파트너래요. 좋아요. 오, 사용 기술인데 헤비 대시볼, 마그마 스매시, 크래킹 어스, 디펜드, 디펜스 위저드도 할 수 있고요. 설명서 드릴게요. 오, 이렇게 해서 가공할 수 있고, 캡처카드 조립해서 타이니소어 장착해서 슈팅 준비 완료한 다음에 슈팅하고 파워업해서 체크하면 되는군요. 평소에는 캡션에서 보관할 수 있대요. 오, 멋지다. 언제 나온 거지? 이거 미끌미끌하네요. 이천십칠 년도 구월에 나온 신제품이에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오, 여긴 도대체 어딜까요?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에요. 필요하신 분 이곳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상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